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가나쌤입니다. 일본어 단어 동사 JLPT N 포급 단어 直る에 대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음, 사진 자료, 또 이 直る가 들어간 복합동사, 또 直る하고 관계돼서 일본인들의 어떤 의식구조에 대한 설명, 한자어가 나와 있는데 이 한자어, 예, 음독 한자, 일본 사전에서 이 直る를 어떻게 설명하는지 예문과 함께 설명을 드리고 동사의 활용 열다섯 가지를 설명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현대 直る를 통해서 본인들의 생각을 어떻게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서 표현하는지 아실 수 있게 됩니다. 자, 첫 번째 사진 이렇게 보시면 박스 같은 모양의 한 곳에 바퀴가 있고 그 바퀴 하나는 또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근데 화살표 방향으로 가보니까 예, 밖에 떨어져 있는 바퀴가 이렇게 고쳐졌어요. 아, 直る란 단어가 고치다란 뜻으로 사용이 된다가 예, 일단은 한 가지 알게 된 점이죠. 사진 또는 이 일러스트 그림을 통해서. 근데 直る라는 단어를 발음은 똑같이 하는데 이렇게 한자가 다르게 일본인들은 사용을 합니다. 이 두 단어의 차이가 무엇인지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요. 기본 도시 한도북구라고 나와 있는 이 블로그 명으로 일본의 단어를 어, 초등학생들에게 좀 더 쉽게 설명하는 그런 블로거의 사진과 문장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. 아울러서 여러분께서 같이 알아두실 게 핸드북, 이것은 안내서란 뜻인데 일본인들은 한도북구라고 발음을 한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直る는 오 단 활용 자동사예요. 자동사, 타동사, 저의 이 설명 동영상 강좌를 무료 공개된 부분만이라도 보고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자동사가 무엇이고 타동사가 무엇인지 구분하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. 자동사는 뭐라고요? 타동사는 뭐라고요?
네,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는 동사, 자동사는 없는 동사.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우리나라 말로, 말로도 고쳐지다, 바로 잡히다, 치료되다, 낫다 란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. 이 한자로 이렇게 보시면 같은 한자 비슷한 말이라고 나와 있어요. 나오루가 자동사면 이 나오스는 JLPT N 포급 같은 레벨의 단, 단어로 오 단 활용 타동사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자타동사를 한 쌍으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고쳐지다가 타동사는 고치다, 또 정정하다, 바로잡다. 앞에서 한자가 이렇게 다오는, 다른데 나오루가 나왔다. 요 한자는 다스릴치 또는 강이름이라고 합니다. 이것도 JLPT N 포급 단어로 오 단 활용 자동사 낫다, 치료하다. 그러니까 나오루의 부분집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 나오스는 타동사, 고치다, 치료하다. 고들직자 요걸 가지고 부사로도 사용해요. 쓰고 이것은 N 파이브급 부사, 곧, 즉시, 바로. 형용동사로는 곧음, 똑바름. 이것보다 더 확실한 뜻 표현이 예, 마스구가 있습니다. 사람의 성격, 곧음, 똑바름의 의미를 나타내는 형용동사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본인들의 의식구조 일면을, 한쪽 면을 볼 수 있는 일러스트와 설명입니다. パソコン、 아이티周辺機器も叩けば直る叩いて直るわけとそのリスクとは 라고 문장이 나오네요. 이게 이제 티비예요. 티비인데 사람이 주먹으로 이 티비 세트 위에를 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. 파소콘은 퍼스널 컴퓨터의 예, 줄임말. 파소콘을 어, 그래서 뭐 개인 컴퓨터 정확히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 파소콘을 그냥 컴퓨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아이티, 예, 아이티 관련 주변 기기도 두드리면 고쳐지나? 두드려서 고쳐지는 이유와 그 위험이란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리스크를 영어 리스크에 가타카나 표기를 이렇게 쓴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한자 풀이할게요. 고들직자 또는 갑치자.
그러니까 직과 치 두 음으로 이것을, 이 한자를 발음을 합니다. 이 한자풀이는 네이버에 우리나라에서 직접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고들직자를 어떻게 활용하느냐, 여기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곧다 굳세다 바르다 옳다 굽지 아니하다 기울지 아니하다 부정이 없다 펴다 곧게 하다 꾸미지 아니하다 온순하다 억울함을 씻다 당하다 대적하다 바루다 모시다 곧 즉시 바로 일부러 다만 겨우 바른도 바른행위 숙직 또 세로 값 물가 품삯 만나다 당하다. 이 A, B, C는 값지자 일대의 뜻이 되겠습니다. 각기준은 우리나라 말로 획순 필순이라고 해요. 고들직자, 값지자. 일본에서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배웁니다. 小学校に年生の時習う漢字なんですね. 간겜, 칸지 겐테 한자 검정, 구큐, 구란 숫자를 쿠라고도 하고 큐라고도 해요. 그러니까 큐, 큐 해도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일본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를 따로 교육 간지라고 하고, 조요 간지, 상용 한자는 일상생활에서 일본인들이 아주 많이 사용하는 한자다. 모두 이천백삼십육 개가 있습니다. 이 한자를 가지고 음을 소리내는 단어, 그 다음에 뜻으로 활용되는 단어 합쳐져서 사천삼백팔십팔 개의 한자어를 일상생활에서 사용을 합니다. 한자 쓰는 순서를 점검하기 전에 여기에 書き出し位置に注意, 쓰기 시작하는 위치에 주의하라. 이 여덟 번째 회 어디에? 여기 다섯 번째 회에 거의 비슷하게 써야 된다. 그 다음에 다테가키와 추유시니 세로 쓰기는 중심에다 써라. 그 다음에 앞개로 띄어 써라. 요코가키와 미기야가리, 어, 일본어에서 나오는 이 한자 쓰기에는 어, 세로 글씨 그리고 가로 글씨 이렇게 요코가키 다테가키 기억을 어, 여러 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을 안 합니다. 다만 가로 쓰기는 항상 오른쪽으로 약간 올라가게 써야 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가로쓰기가 다 해당이 돼요. 자, 일 획, 이 획, 삼 획, 사 획, 오, 육, 칠, 팔 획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일본의 책 표지가 되겠습니다. 中途半端は必ず 直る 이토 아키라 초 日本の心理学者. 中途半端 그러니까는 어떤 일을 할 때 어중간하게 하는 것 또는 도중에 포기하는 것, 또 그렇게 하는 사람의 의미입니다. 그래서 도중에 포기하는 것 또는 도중에 포기하는 사람은 必ず 반드시 直る 고쳐진다. 이토 아키라는 저자 이름이고 中途半端의 사전적 의미, 의미 중도무의, 예, 엉거주춤함, 또 도중에 포기함의 의미가 되겠습니다. 이토 아키라는 일본의 심리학자입니다. 일본 사전 첫 번째 설명할게요. 正常な状態になる元の良い状態に戻る 정상적인 상태가 되다. 원래 좋은 상태로 되돌아가다. 그래서 고쳐지다. 修理修繕されて機能を回復する 수리.